성과가 눈앞에 있을 때 집중은 더 오래 지속된다. 성과는 멀리 있는 보상이 아니라 눈앞에서 보이는 작은 진전이다. 그래프 칸반 보드 몰입의 시각적 언어. 진행률 표기나 칸반 보드는 단순한 관리 도구가 아니다. 생각의 흐름을 형태로 번역하는 시각적 언어다. 눈으로 보는 순간 뇌는 진행의 구조를 이해하고 남은 과업의 방향을 직관적으로 예측한다. 즉, 시각화는 사고를 행동으로 연결하는 다리다. 보이는 구조는 생각을 움직인다. 구조가 있는 몰입은 길을 잃지 않는다. 보이는 변화가 있어야 몰입은 계속된다. 숫자 하나, 그래프 한 줄, 체크리스트 한 칸이 마음의 엔진을 다시 켠다. 전후의 차이는 성취의 증거이고 시각화된 데이터는 집중을 지속시키는 리듬이다. 결국 가시성은 몰입이 멈추지 않게 하는 가장 인간적인 에너지의 언어다. 단계적 목표 몰입. 핵심 의미 몰입은 거대한 결심이 아니라 작은 단계의 설계다. dawon 작가는 말합니다. 몰입은 산을 오르는 일이 아니라 계단을 놓는 일이다. 큰 과제에 한꺼번에 뛰어들면 뇌는 그것을 부담으로 읽고 도망치려 한다. 하지만 단계를 나누면 매 순간 도달 가능한 작은 성취를 경험하게 된다. 이는 몰입의 진입 장벽을 낮추고 지속적 집중을 가능하게 하는 인지적 설계 기술이다. 작은 단계로 나누기 도파민 리듬 형성. 예. 자료 조사 30분, 휴식 10분, 요약 정리 1시간. 이런 시간 블록화는 단순한 일정 관리가 아니다. 각 구간마다 목표 달성 신호가 주어지면 뇌는 일정한 간격으로 도파민을 분비하여 리듬감 있는 몰입의 파동을 만든다. 다시 말해 몰입은 한 번의 깊은 집중이 아니라 작은 성공이 반복되는 리듬적 구조다. 몰입은 폭발이 아니라 되풀이되는 승리의 맥박이다. 시간, 블록화, 집중 에너지 관리. 시간을 블록으로 나누는 것은 단순한 계획이 아니라 집중을 위한 에너지 단위를 만드는 일이다. 각 블록은 시작 집중 회복제 집중의 순환을 만들어 정신적 피로를 최소화하고 장기적으로 몰입을 연장한다. 이것이 회복 기반 루틴이다. 집중은 오래 버티는 일이 아니라 다시 시작할 수 있게 설계하는 일이다. 몰입은 완력이 아니라 치밀한 계획의 리듬이다. 거대한 목표에 지치지 말고 작은 단계로 진입하라.
집중 30분, 쉼 10분. 다시 1시간의 몰입. 이 반복 속에서 몰입은 편안한 호흡이 된다. 결국 계획이란 몰입의 리듬을 설계하는 가장 지적인 휴식법이다. 몰입 구조 만들기. 핵심 의미 몰입은 의지가 아니라 구조가 만든다. dawon 작가는 말합니다. 집중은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의 문제다. 업무와 자료, 아이디어와 환경. 모든 것에는 정해진 자리가 필요하다. 자리가 없으면 주의가 흩어지고 구조가 없으면 몰입의 리듬이 깨진다. 결국 몰입이란 뇌가 여기는 집중의 장소다라고 학습하도록 환경을 훈련하는 일이다. 정해진 자리 뇌의 안정 회로 형성. 뇌는 예측 가능한 환경에서 가장 편안함을 느낀다. 일, 자료, 도구의 위치가 매번 달라지면 그 변화를 처리하느라 주의 자원이 소모된다. 하지만 자리가 고정되면 각 자리는 몰입을 알리는 앵커가 된다. 책상 위 노트, 폴더, 계층, 일정한 순서. 이 반복된 질서가 뇌를 곧바로 집중 모드로 이끈다. 환경이 정리되면 뇌는 저절로 집중한다. 구조화된 환경 산만함의 차단막. 아이디어, 노트는 따로. 실행 과제 보드는 따로. 참조자료, 폴더는 따로. 이런 단순한 분리는 정리가 아니라 인지적 필터링이다. 혼재된 정보 속에서 뇌는 지속적 미세 피로를 느끼지만 구조화된 환경은 한 번에 한 가지에만 집중하게 한다. 이것이 몰입의 공간 루틴이다. 질서는 단순한 미학이 아니라 집중 회로를 닦는 기술이다. 몰입은 의지가 아니라 구조에서 시작된다. 정돈된 공간은 집중의 무대가 되고 분리된 자료는 사고의 경계를 그린다. 아이디어는 노트에, 실행은 보드에, 참고는 폴더에. 이 단순한 분할 속에서 몰입은 더 깊어지고 생각은 흐름을 얻는다. 결국 체계화는 산만함을 지우고 몰입을 설계하는 가장 단순하고 강력한 전략이다. 핵심에만 집중. 핵심 의미 몰입은 빼기의 기술로 완성된다. dawon 작가는 말합니다. 잡음이 사라질 때 생각의 선율이 들린다. 몰입의 가장 큰 적은 피로가 아니라 잡음이다. 끝없는 알림, 비대한 할 일 목록, 불필요한 대화. 몰입은 더 많이 해서 잘하지 않고 덜 할수록 깊어진다. 불필요한 것 줄이기, 인지 부하 감소. 할 일 목록이 길수록 뇌는 더 불안해진다.
아직 못했다는 신호가 계속 떠올라. 주의는 분산되고 몰입의 리듬은 깨진다. 그러니 오늘 할 일은 단 세 가지만 남겨라. 이 제약은 뇌가 다룰 수 있는 단위로 인식하게 하고 각 과제에 도파민을 온전히 배분하게 한다. 적게 남길수록 더 깊이 들어간다. 핵심 집중 신경학적 명료도 상승. 에너지를 핵심에만 쓰면 전전두엽은 불필요한 신호를 차단하고 선택적 주의 모드로 전환된다. 이 상태에서 플로우 존에 진입한다. 단순함은 절제가 아니라 집중의 물리적 조건이다. 한 가지에 몰입할 때 세상은 고요해지고 중심은 깨어난다. 몰입은 더하기가 아니라 빼기에서 시작된다. 오늘의 세 가지만 남기고 나머지는 잠시 내려놓아라. 잡음이 줄면 방향이 선명해지고 해야 할 일이 분명해진다. 결국 단순함은 집중의 투명도를 높이는 가장 지적인 규율이다. 지속성, 루틴 기반 몰입. 핵심 의미 몰입은 습관의 열매다. dawon 작가는 말합니다. 몰입은 번쩍이는 불꽃이 아니라 꾸준한 리듬의 결과다. 한 번의 영감은 순간이지만 일상의 루틴은 그 순간을 상태로 바꾼다. 몰입은 우연한 감정이 아니라 반복을 통해 뇌가 학습한 안정된 흐름이다. 의지로 시작하되 지속을 원한다면 습관이 이어가게 하라. 작은 루틴의 반복 몰입의 기본 모드 형성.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짧게라도 집중 루틴을 실행하면 그 환경은 뇌에게 집중 신호가 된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같은 자리에서 90분 집중 루틴. 이 습관이 반복될수록 전전두엽과 해마는 이 시간 집중 시간 회로를 강화한다. 이는 몰입의 자동화 즉 flow habitization이다. 몰입은 훈련이 아니라 기억이다. 뇌는 익숙한 리듬 속에서 집중한다. 루틴 회복과 몰입의 순환. 루틴이 생기면 몰입은 덜 힘들어진다. 시작 에너지가 줄고 진입 속도는 빨라지며 몰입이 소모가 아니라 회복처럼 느껴진다. 그 순간 그것은 더 이상 작업이 아니라 삶의 호흡이 된다. 꾸준한 루틴은 몰입을 훈련에서 본능으로 바꾼다. 몰입은 우연히 오지 않는다. 매일 같은 장소 같은 리듬 속에서 뇌는 집중을 기억하고 마음은 가라앉는다.
작은 루틴이 반복될수록 몰입은 습관이 되고 습관은 결국 나의 기본 모드가 된다. 지속성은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리듬을 지키는 지혜다. 결국 몰입은 꾸준함이 빚어낸 가장 조용한 능력이다. 가시성 몰입 성과의 시각화. 핵심 의미 보이는 결과는 몰입의 거울이다. dawon 작가는 말합니다. 몰입은 보이지 않을 때 사라지고 보일 때 다시 살아난다. 집중의 결과가 눈에 보이면 뇌는 그것을 보상으로 인식한다. 이때 도파민이 분비되고 자연스럽게 다시 해보고 싶은 의지가 생긴다. 결국 지속되는 몰입은 그 성과가 눈앞의 증거로 남을 때 완성된다. 성과 시각화 뇌의 보상 시스템 자극. 오늘 쓴 페이지 수, 풀어낸 문제 개수, 집중 타이머의 기록. 이런 단순한 데이터들이 뇌에서는 나는 진전하고 있다는 신호로 작동한다. 성과가 눈에 보이는 순간 몰입은 노력에서 자신감으로 전환된다. 보이는 성취가 있을 때 마음은 스스로를 계속 앞으로 초대한다. 보이는 결과, 성취감의 누적 구조. 시각화된 성과는 한 번의 기쁨으로 끝나지 않는다. 자기 강화의 루프를 만든다. 결과가 쌓일수록 나는 할 수 있다는 기억이 강해지고 그 기억이 다시 몰입을 부른다. 이것이 지속 몰입을 위한 집중의 피드백 루프다. 보상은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든 기록 속에 있다. 종합 해설 요약. 몰입은 보이는 순간 완성된다. 한 페이지, 한 문제, 한 시간의 기록이 내 집중의 궤적을 증명한다. 눈에 보이는 성과가 다음 몰입의 불씨가 되고 기록된 노력은 내일의 자신감이 된다. 결국 가시성은 몰입의 흔적을 남기는 가장 인간적인 보상 체계다. 계획성, 단계가 곧 자유로 가는 길. 핵심 의미 단계는 속도를 늦추는 것이 아니라 자유를 확장하는 길이다. dawon 작가는 말합니다. 계획은 울타리가 아니라 통로다. 큰 과제를 한 번에 붙잡으면 뇌는 위협을 느끼고 피로를 만든다. 하지만 단계를 나누면 작은 성공이 차곡차곡 이어지며 몰입의 길이 열리기 시작한다.
작은 단계는 나를 묶지 않는다. 오히려 집중의 흐름을 조율하며 자유를 넓힌다. 계획은 나를 구속하지 않고 끝까지 데려간다. 단계적 몰입 작은 성취의 무한 루프. 단계적 몰입은 작은 목표 성취 보상 다음 단계의 순환이다. 하나의 목표가 완성될 때마다 뇌는 도파민으로 다음으로 가라는 신호를 보낸다. 이 과정이 반복되면 몰입은 의지가 아닌 본능의 흐름이 된다. 단계는 몰입의 엔진을 멈추게 하지 않고 계속 회전하게 만든다. 한 단계는 멈춤이 아니라 다음 몰입을 위한 숨 고르기다. 제한 없는 몰입의 확장 자유의 순간. 작은 단계가 이어지다 보면 어느 순간 경계가 사라지고 시간 감각도 무너진다. 그때의 몰입은 더 이상 노력이나 집중이 아니라 자유 그 자체가 된다. 뇌는 일의 흐름과 완전히 하나가 되고 그 속에서 피로 대신 해방감을 느낀다. 단계는 나를 천천히 이끌어 결국 한계를 넘어가게 한다. 큰 일은 쪼갤수록 가벼워지고 단계를 나눌수록 자유로워진다. 작은 목표는 몰입의 발판, 성취는 다음 몰입의 신호다. 계획은 속도를 멈추지 않는다. 오히려 몰입의 문을 더 넓힌다. 결국 단계는 나를 가두는 틀이 아니라 자유로 가는 가장 정교한 길이다. 체계성 질서가 자유를 낳는다. 핵심 의미 질서는 자유의 구조다. dawon 작가는 말합니다. 자유는 질서 위에서 자란다. 책상이 어질러져 있으면 시선과 생각도 함께 흩어진다. 하지만 정돈된 환경에서는 뇌가 불필요한 자극을 걸러내고 오직 한 흐름에만 에너지를 모은다. 정돈된 질서는 집중을 가두지 않는다. 오히려 생각이 더 멀리 흐를 수 있는 방향감을 준다. 정해진 자리가 있을 때 마음은 어디로든 갈 수 있다. 정리된 구조 뇌의 방해, 요인 제거, 자료, 도구 환경이 제자리에 있으면 뇌는 탐색이 아니라 집중에 에너지를 쓴다. 이것이 인지 효율의 핵심이다. 체계는 창의성의 적이 아니다. 창의성이 흐를 수 있는 안정된 통로다.
혼란 속에서는 아이디어가 길을 잃고 질서 속에서는 아이디어가 자유로워진다. 정해진 틀 안에 집중, 자유로운 몰입의 시작.
틀이 있다는 것은 제한이 아니라 안내선이 있다는 뜻이다. 그 선이 있을 때 뇌는 더 이상 방향을 찾느라 소모되지 않는다. 그래서 집중은 더 깊어지고 몰입은 더 멀리 뻗어간다. 틀은 벽이 아니라 자유가 출발하는 경계선이다. 제한 없는 몰입의 확장. 체계적인 환경은 몰입의 런웨이가 된다. 정리된 공간, 정돈된 자료, 정해진 루틴. 이 모든 것이 몰입의 속도를 가속하는 활주로다. 한번 날아오르면 집중은 시간의 벽을 넘어 멀리 이어진다. 그 순간 질서는 더 이상 틀이 아니라 자유의 비행장이 된다. 정돈된 토대 위에서 몰입은 더 멀리 그리고 더 오래 난다. 질서는 자유를 가두지 않는다. 정리된 구조는 몰입의 활주로, 정돈된 환경은 집중의 바람이다. 자료가 제자리에 있고 도구가 제 역할을 할 때 뇌는 더 이상 방해받지 않는다. 결국 체계성은 몰입이 하늘로 오를 수 있는 가장 단단한 발판이다. 단순성 본질로 파고드는 힘. 핵심 의미 단순함은 깊이로 들어가는 문이다. dawon 작가는 말합니다. 단순한 생각은 얕은 것이 아니라 투명한 것이다. 잡음을 줄인다는 건 더 적게 보는 게 아니라 핵심을 더 또렷이 보려는 선택이다. 불필요한 변수를 걷어낼수록 뇌는 한 지점에 모든 에너지를 모은다. 그 순간 몰입은 표면의 움직임이 아니라 깊이로 뚫고 들어가는 힘으로 바뀐다. 잡음을 벗기면 중심이 드러난다. 핵심 세 가지만 남기기. 집중의 에너지 밀도 강화. 할 일이 많을수록 집중은 흐려진다. 단 세 가지 핵심만 남기면 뇌는 그것들을 우선순위 1로 표시한다. 주의의 조리개가 좁아지고 몰입의 강도는 급격히 높아진다. 이것이 인지적 에너지 집약이다. 얇고 넓게 퍼지지 말고 깊고 강하게 파고들어라. 본질적 초점 통찰로 가는 다리. 오직 핵심에만 몰입할 때 작은 문제가 큰 깨달음으로 열린다. 이것이 단순함이 가져오는 심층 몰입이다. 복잡한 문제를 단순하게 보려는 시도는 결국 세상을 새로 이해하게 만든다. 본질에 주의를 기울이는 순간 세상이 새롭게 보인다. 제한 없는 몰입의 확장. 단순한 초점은 깊이의 문을 연다. 작은 문제 하나를 끝까지 따라가면 그 안에서 새로운 세계가 펼쳐진다. 단순함은 닫힘이 아니라 확장이다. 불필요한 것을 덜어낼수록 몰입은 끝없이 깊어지고 넓어진다. 단순성은 몰입의 시작이자 통찰의 종착점이다. 불필요한 것을 덜어낼수록 집중은 본질로 직진한다. 핵심 세 가지만 남기면 몰입은 깊이를 얻고 단순한 초점은 통찰의 문이 된다. 결국 단순성은 복잡한 세상을 관통하는 가장 지적인 몰입의 형태다. 지속성 습관이 경계를 허문다.
핵심 의미 반복은 몰입의 뇌 회로를 만든다. dawon 작가는 말합니다. 몰입은 재능이 아니라 리듬이다. 한 번의 집중은 불꽃이지만 매일의 반복은 그 불씨를 꺼지지 않게 하는 구조를 만든다. 루틴은 단조로움이 아니라 뇌가 몰입을 기억하게 만드는 신경의 흔적이다.